고립오행을 보게 되면 연지 고립오행 같은 경우가 가장 흔하게 보이고요. 또는 고립오행하고 제압하고는 보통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고립을 시켰다라는 말은 뭔가 다른 반대 에너지가 왕따시키고 있다, 반대 기운과 대립하고 있다라는 뜻인데, 보통 그런 경우 고립오행이잖아요. 서로 삐까삐까 하면 우리가 고립됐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한쪽이 좀 세력한테 밀려있다. 여러 개의 에너지가 하나의 에너지를 코너에 몰았다 같은 거죠. 그러면 코너에 몰았을 때 일주는 그 뭡니까? 저기 돌밀, 돌 맞을 여자를 구해주는 포지션이냐, 돌 맞을 사람한테 돌을 던지는 포지션이냐 같은 거죠. 심리학 용어에서 그 누군가를 가스라이팅 하거나 누군가를 왕따를 할 때 거기에 막 분위기 방방 띄우는 사람들을 심리학 용어에서는 나르는 원숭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뭐 플라잉 몽키라고 이제 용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재밌어. 플라잉 몽키. 이게 뭐냐면은 사람들은 아, 그 플라잉 몽키 나쁜 사람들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가스라이팅이나 누군가를 막 조종하거나 가스라이팅하거나 누군가를 왕따 시킬 때 그 옆에서 같이 으쌰으쌰 거드는 사람들. 어, 플라잉 몽키라고 하는데 나쁜 사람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 그 사람들 왜 그래? 우리는 누구나 다 플라잉 몽키예요. 우리 누구나 다 그래요. 실제로. 이게 한 누군가 이렇게 막 몰매를 맞고 있으면은 잠시 잠시 뒤로 멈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돼. 나도 같이 돌멩이를 던질 것인가? 저 사실관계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내가 좀 파악을 할 것인가? 제가 십 대 때부터 그 피씨통신 동호회 운영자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시삽이라 그랬어요. 좀 일찍 동호회 운영자를 하다 보니까 이 플라잉 몽키 현상을 되게 자주 봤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 가짜 뉴스들이 퍼지면서 자칫 엄한 사람을 매장시켜버리는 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아, 근데 그 잘 옥석을 가려서 봐야 돼. 옥석을. 그 왜 그러냐면은, 제가 젊었을 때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뭐 아무개가 해양대생들한테 집단 구타를 당했다. 집단 구타를 한 해양대생들을 처벌해달라라고 인터넷 여론이 엄청나게 많이 끌었는데 실제 경찰에서 실제 상황을 조사를 해보니 자작극이었어요. 오히려 자기가 때려놓고는 자기가 맞았다고 여론전을 펼친 경우였고, 그 이후에 또 어떤 현상, 뭐 최근이었나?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뭐 아버지 그, 그 무슨 목사인 남편을 남편이 뭐 미성년자인 자녀를 강간했다 뭐 해가지고는 그 부인이 막 남편을 고발하고 시민단체에 고발하고 청와대에 고발하고 조사해달라라고 했는데 에, 결국 조사를 해봤더니 자작극이었다. 그 부인이 자식과 함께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사이비 종교 교주와 함께 어, 남편을 매장시킨 사건이었다. 그래서 징역을 살아버린. 근데 그때도 한참 시끄러워가지고 그때 제가 관리하는 어, 인터넷 카페에도 막 사람들이 글을 올렸는데 나는 이거 사실관계 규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난 삭제하겠다 해가지고 사실관계 증명되지 않은 여론재판은 나 사, 삭제한다 해서 삭제를 해버렸는데 삭제하고 욕을 되게 먹었어요. 왜 삭제하냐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야지. 미성년자 성추행이 벌어졌는데 왜 도와주냐. 알고 봤더니 미성년자 성추행을 자작극으로 펼친 뭐 그런 사건들. 그런 사건 되게 많았어요. 이게 플라잉 몽키예요. 플라잉 몽키. 근데 이렇게 뭔가 고립오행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고립오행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간음한 여자한테 돌을 던져라! 저 여자는 나쁜 사람이다! 와, 빨리 와서 돌을 던져라! 돌을 던져라! 사실관계는 나중에 생각하자! 뭐 이런단 말이죠. 이게, 이게 플라잉 몽키인데 사실 우리는 누구나 다 가해자이기도 해. 그 나르시스트, 가스라이팅, 그 소시오패스와 관련된 부분을 공부하면은 이 플라잉 몽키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요. 우리는 혹시나 플라잉 몽키가 아닌가. 뭔가 음모를 꾸민 사람들에 의해 놀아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제일 좋은 방법은 삼자중립. 일단 좀 지켜봅시다. 삼자중립. 여론에 너무 즉흥적으로 일로 붙었다가 절로 붙었다가 하지 맙시다. 뭐 이런 것 같은 경우죠. 이 제압형 사주에서는요, 이 제압하는 모습들은 여론을 몰아가지고, 여론을 몰아서, 여론을 몬다는 게 뭐야? 플라잉 몽키 동원해가지고 내, 내 지원 세력들을 얻어서 특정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형태다. 한번 이런 사주들을 보죠. 제압형 사주들. 이런 경우가 제압을 해서 장악을 하는 형태인데, 세력 모아 제압하는 사주, 이런 게 정복자형 사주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뭐 식민지 시대에 상대가 센 것 같으면은 통상교섭하자, 그래서 무역하자 그러고, 상대가 봐서 약한 것 같으면은 군대를 밀고 가서 그냥 우당탕 퉁탕 그냥 다 정복해버리고, 정복을 해버리면은 협상이고 나발이가 없어. 그냥 우리가 하자는 대로 해야 돼. 우리가 하자는. 이 사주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사주는 제압형 사주인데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제압 형태의 사주를 한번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한 일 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년지제압 사주, 월지제압 사주, 그때 잠깐 소개를 했습니다. 이분은 그 선박왕 오나시스라고 하는 분인데 이 차 대전에 미국에서 유럽을 원조할 때 엄청난 선박을 찍어내가지고 유럽에다가 엄청난 물자를 조달을 할 때 그때 선주였습니다. 어, 육십 년, 칠십 년대에 석유 재벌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 육십 년, 칠십 년대에 이분이 주로 하는 일은 석유권 독점 계약, 남들 다 꺼져, 나 혼자 독식할 거야. 같은 형태, <laughs> 이게, 이게 제압 형태에서 주로 그런 일들이, 내가 싹쓸이, 니들 다 꺼져, 내 앞길 가로막는 것들은 가만두지 않겠다.
모 아니면 도 같은 형태입니다. 내가 다 가지지 않으면 내가 삼분의 일 가질게, 너가 삼분의 일 가져. 이런 거 보통 없습니다. 합 걸린 사주들이 내가 반 가질게, 너 반 가져. 뭐 이런 게 공생, 상생 이런 게 보통 합에서 많이 일어나고, 충 같은 경우는 네가 죽나 내가 죽나 <laughs> 보자. 네가 사나 내가 사나 보자. 내가 살면 넌 죽어야 되고 너가 살면 난 죽어야 되고 내가 다 가진다. 너는 죽어라. 보통 이런 형태가 많이 나타나는데 이 사주가 지금 그렇죠? 자, 보세요. 지지에서 사, 오, 미 연대를 만들었죠. 사, 오, 미 연대. 여기서 지금 충이 어디에 벌어졌죠? 기미하고 기충이 지금 충이 벌어졌죠. 여기서 충미충 벌어졌죠. 이거는 나하고 사회에 있는 나하고 비슷한 업자들끼리 지금 경쟁 붙은 거죠. 나하고 나와 비슷한 기기들이 지지에서 나는 축토의 노선을 탈래? 아니야, 나는 미토의 노선을 탈 거야 라고 하고 있죠. 자, 주변에서 누구 편 들어주나 한번 봅시다. 만약에 주변에 해자, 축 뭐 이러고 있으면 내가 다구리 당한 거고, 내가 다구리 당한 거야. 뭐에 의해서? 돈에 의해서. 해자, 축, 재물에 의해서 나의 인성이, 인성이 다구리 당했다. 뭐 이런 거 같은 거고. 이건 반대로 사, 오, 미가 한데 모여서 사회의 축을 제압해. 인성이니까 야, 우리는 친구. 그러니까 마음이 같은 사람들끼리, 나와 생각 같은 사람들끼리 한데 연대하여 축을 제압했는데, 이거 축을 제압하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요, 식재가 나와요. 식재가. 축은 해자축과 사유축의 에너지가 묻혀있는 곳입니다. 그냥 단순히 축중, 계수, 지장간, 나부랭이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축을 깨버리면은 이 안에서 수기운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주 지금 조가, 조후가 수잖아. 아니, 죄송해요. 이 조후가 화인데 이 사주에서 계속 투출되면은 내가 기축을 압살하여, 합, 기축을 압박하여 기축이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끄집어내서 내가 가져가겠다. 이런 형태로 볼 수 있는 사주. 이거 무서워, 그러면. 그럼 이거 누구누구가 지금 합을 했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편먹고 얘를 지금 다구리치고 있는 형태예요. 이해되시죠? 이 사주. 사, 오, 미 방합한 다음에 기축 너 죽어라. 경쟁자죠. 같은 기기인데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 이런 경우가 비슷한 일을 하는 경쟁자라고 봐야겠죠. 같은 석유업자, 뭐 같은 운송업자. 이게 만약에 겁재인 경우에는 비슷한 종류가 아닐 수도 있어요. 겁재하고 경쟁하는 경우들이 뭐냐면은 옛날 책에 보면 이런 책이 있습니다. 어, 나이키의 경쟁자는 닌텐도다라는 책이 있는데, 나이키의 경쟁자는 아디다스나 아디도스가 아니고 아식스 뭐 이런 거 아니고 어, 나이키의 경쟁자는 닌텐도다. 이런 게 보통은 이종 간의 경쟁이 벌어집니다. 닌텐도가 한 십 년 전에 엄청난 게임의 열풍을 불었죠.
아이들이 게임기를 붙잡으니까 운동을 하네. 그랬더니 운동용품이 안 팔려. 그래서 나이키는 아디다스를 경쟁해야 되는 게 아니라 닌텐도를 견제해야 된다. 뭐 옛날에 이런 얘기 나왔었어요. 이게 겁재면은 내가 뭐 내가 나이키인데 상대가 닌텐도일 수 있어. 근데 같은 기토야. 이러면 내가 석유 수출업자면 상대도 석유 수출업자고 내가 선박업자면 상대도 선박업자야. 이 사주가 필 받았을 때는 절대 이런 사주하고는 경쟁 안 붙는 게, 흥정 안 붙는 게 상책이다. 왜? 이 사주가 지금 누구랑 손잡았냐면은 국가 자리에 을사하고 손잡았어요. 국가 자리에 을사. 국가 자리 을사가 누구야? 편관 올린 인성이잖아. 그럼 편관의 마음과 내 마음이 지금 한 통속이잖아. 사오미 방합이면 뭐야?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혈연지연 학연. 야, 너네 접대받았잖아. 넌 내 가족이야. 우리는 한 통속. 불의 화해 연대, 인성연대를 만들어서 축토를 압박하다. 그래서 이분이 육십 년대에 공정 경쟁이 아니라 그 아랍 국가들, 그러니까 산유국들이죠. 그 당시에 육십 년, 칠십 년대에 중동의 석유 산유국들이 엄청나게 파워가 셌습니다. 그래서 뭐 일 차 오일 쇼크, 이 차 오일 쇼크, 삼 차 오일 쇼크 해가지고 그 오페크가 단합을 해가지고 석유값을 올리면 전 세계의 석유값이 막 출렁출렁출렁 했었어. 요즘에는 중동이 힘을 못 써. 왜? 미국이 셰일가스를 만들어가지고 니들이 석유값 단합하면은 우리 미국에 있는 석유 내가 다 빼서 싸게 팔아버린다. 또 그것만 해? 지금 그 러시아에서 엄청난 천연자원과 가스가 나오니까 중, 오히려 뭐, 아, 뭐 중동 석유 안 팔아도 돼. 우리가 팔면 돼. 뭐 이런 형태 같은 거죠. 지금 미국이 전에 이라크에 엄청나게 공을 들였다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에 엄청 공을 들였다가 야, 이제 우리 이라크 발 뺄래, 아프가니스탄 발 뺄래 한 이유가 미국의 셰일가스가 나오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어, 미국 그 아랍에 있는 석유에 그닥 관심 없다. 거기에 우리 돈 쓸 필요 없다. 이런 건데 육십 년, 칠십 년대에는 중동의 파워가 엄청났습니다. 그때 이분이 예, 국가 기업과 중동 정부들과 함께 짝짝꿍을 먹고 한 통속으로 짝짝꿍을 먹고 경쟁 업체들을 때려잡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분은 그 오일값 상승에 편승을 해. 야, 석유값 올려, 석유값 올려. 그럼 난 돈 더 많이 벌어, 돈 더 많이 벌어. 이런 형태가 되지. 그래서 이분이 석유재벌, 선박왕에서 석유재벌까지 한 시대를 풍미한 재벌이다. 이런 형태가 제압형 사주다. 제압형 사주의 단점은 오래 살면 끝이 안 좋다예요. 좋은 시절 살다 가면 모르겠는데 <laughs> 장수를 하시게 되면 반드시 반대 기운에 만나게 되는, 반드시 반대 기운에, 반대 기운 만나면은 어, 내가 한 만큼 그대로 받는다 같은 거죠. 다만 이 사주가 월주제압 형태이기 때문에 이 월주제압 형태는요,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반드시 반대 계절이 온다 그랬죠. 그러면은 대운이 반드시 사오미 대운을 만나게 돼요. 이 사주는. 반대 계절을 만나면은 확실하게 시대가 가뜩이나 사주의 세 개의 글자가 사오미 화국을 만들어서 축을 압박하고 있는데 대운마저도 사오미를 만드니, 그래서 이분은 오히려 중년에 대운 바뀔 때 더욱 돈을 많이 벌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지금은 이 살아계시면 백십삼 살이고요. 지금 돌아가신 지 좀 됐어요. 이분이 전성기가 어느 때일까요? 요럴 때죠. 요럴 때, 요럴 때가 전성기였죠. 지금으로 치면 일, 사십여 년 전 전성기였죠. 사십여 년 전성기니까 대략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육, 칠, 육십, 칠십, 팔십 대의 큰 전성기, 오십 대부터 누리신 분이다. 아예 대운에서 도와주니까 이때는 아예 시대가 나한테 도와주더라. 아예 돈 달고 와가지고. 천간에 돈 달고 와서. 이게 축미충을 친 다음에 계수를 뽑은 거잖아. 그러면 완전히 축토라는 사람들을 탈탈 털어가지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천간으로 끌어올렸다. 미토라는 사람들이 와서 축토를 두들겨 패서 계수를 빼올려서 나눴었다. 이런 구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분은 이제 유명인 사주고요. 어, 밑에 있는 사주들은 일반인 사주입니다. 밑에 있는 두 개의 사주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이 제압형 사주나 고립오행을 활용하는 사주들을 좀 보죠. 자, 천간에 있는 사주도 고립오행인데, 보죠. 요거는 고립오행인 사화를 압박해가지고 확실하게 탈탈 털어서 제압해버리는 형태, 권력 내놔 같은 형태가 되는 거고, 이런 경우도 축토를 확실하게 제압해서 압박하는 형태의 사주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일명 자칫 피도 눈물도 없어요 돈 앞에서. 그래서 이게 제압 형태의 사주가 사업을 하게 되면은 돈 앞에서 피도 눈물도 없어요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나도 먹고 살고 너도 먹고 살자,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어. 이런 경우가. 어, 아까도 말했지만 사주를 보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선한 사람 나쁜 사람 고를 수 없다. 호신샘 그거 증명할 수 있나요? 아, 그 증명 너무 쉽지. 그 증명 너무 쉬워. 그럼 보자고. 고유정이라는 여자분이 있었죠. 남편 죽인 사람. 그럼 고유정하고 사주 똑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육십 명이야. 전 세계에 육천 명이고. 어? 십 빼고 삼 주 똑같은 사람은 한 삼백 명 정도 돼. 삼백 명 더 되겠다. 한 육백 명 되겠네. 그러면 그날 고유정 씨, 남편을 죽인 일종의 사이코패스 판정받은 그 고유정 씨가 똑같은 날 태어난 여자들은 다 사이코패스일까? 아니, 모르잖아. 그건 모르는 거잖아. 제가 이제 유명인 사주들을 다 수집을 해요. 뭐 이름을 날린 뭐 해외적으로 유명한 사람, 한 국내에서 어느 정도 유명한 사람, 뭐, 뭐 스캔들에 휩싸였거나 또는 훌륭한 일을 한 사람들. 그 사주들을 제가 다 모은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십몇만 개의 데이터베이스하고 비교를 한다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인 사주, 제가 상담했거나 제 지인이 상담한 그 데이터베이스를 해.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서 뭐 조주빈 같은 사람, 엔번방 사건의 조주빈 같은 사람. 그럼 한나란시에 태어난 사람들이 다 범죄자일까? 막 여자들 옷 벗게 하고 막 돈 뜯어내고 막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막 배후 조작해가지고 사람들 선동해가지고 돈을 뜯어내는 그런 최악의 나쁜 성폭행범 같은 놈들일까? 아니야. 동일 사주 중에 멀쩡한 사람, 그냥 평범하게 직장 다니는 사람 부지기수야. 부지기수. 그러니까 동일 사주를 이렇게 썼느냐 저렇게 썼느냐의 차이인 것이지, 이 사주는 나쁜 놈, 도둑놈, 사기꾼, 사이코패스라고 볼 수 없는 거야. 다만 이 사주가 만약에 나쁜 마음을 품으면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이 사주가 의로운 마음을 품으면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주는 똑같아도 영혼이 제각각이라고. 사주는 같아도 영혼들이 제각각이에요. 영혼들이 같은 논산훈련소에 똑같은 기수로 나온 사람들이 있다고 쳐. 같은 논산훈련소에서 똑같은 기수로 나왔는데 전부 다 사격자라고, 전부 다 유격자라고, 전부 다 낙하산 잘 탈까? 아니야. 논산훈련소에서 한 기수에 몇백 명 쏟아져 나오는데, 한 기수에 몇백 명씩 훈련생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걔네들이 총 쏘는 실력이 다 달라. 성품도 다 달라. 그러니까 같은 코스를 밟았다고 해서 똑같은 사람들이 아니다. 왜? 우리가 같은 인생 프로그램, 같은 사주를 가지고 왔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들이 다 천차만별이야. 우리 영혼의 성숙도가 전부 다르다고. 전생에 이런 경험하다 온 영혼도 있고 전생에 저런 경험에서 내 무의식에 쌓여있는 노하우가 다르다고. 내 무의식 속에 쌓여있는 패턴은 비슷해. 패턴은 비슷한데 그 내용이 전부 달라. 그래서 현장에서 느껴지는 모습은 이러한 사주가 이러한 영혼이 이런 사주를 맡았다면 이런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사주만 보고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고를 수 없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 다 여론조작 같은 건데 비슷한 사주군에서 잘된 사람들 뽑아서 잘 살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강의할 수도 있는 거고, 비슷한 사주군에서 안 된 사람들 뽑아가지고 봐라 이래서 팔자가 개판이다. 봐라 이래서 남자복 없다. 봐라 이래서 자식복이 없다. 봐라 이래서 부모복 없다. 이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사주만 보고 선한 사람, 악한 사람 이렇게 규정 지을 수 없다. 그 사람이 사는 모습을 봐야 된다. 사람은 누구나 천사와 악마가 함께 들어있다. 어, 네가 천사한테 밥을 주면 천사가 이기고 네가 악마한테 밥을 주면 악마가 이긴다. 그 인디안 전설에 보면은 그런 거 있죠. 유명한 내용. 너 안에는 하얀 늑대와 검은 늑대가 있다. 검은 늑대는 너를 어, 싸납고 험하게 만들 것이고 하얀 늑대는 너를 지혜롭게 선하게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맘속에 하얀 늑대와 검은 늑대가 있다. 그래서 꼬마가 묻죠. 어, 그럼 누가 이겨요? 하얀 늑대와 검은 늑대에서. 네가 하얀 늑대에 밥 주면 하얀 늑대가 이기고 네가 검은 늑대에 밥 주면 검은 늑대가 이긴다. 계속 검은 늑대한테 밥을 주고 있으면 내 마음속에 검은 늑대가 나타나. 근데 문제는 내 마음속에 검은 늑대가 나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으로 나타나. 내 주변 사람. 나도 검은 늑대고 검은 늑대가 창궐을 해서 내가 만나는 거래처, 나와 돈 거래한 사람, 내가 돈 빌려준 사람, 내 옆에서 나한테 잘해주려고 왔는데 알고 봤더니 검은 늑대. 다 내가 키운 검은 늑대들이다. 이런 식으로 봐야 돼요.